한 점의 그림은 공간을 특별하고 예술적으로 살려줍니다. 지금 소개할 작품은 공간을 싱그럽게 만들어줄 작품, 장희진 작가의 윈드 오브 트리입니다. 이 그림의 가장 강렬한 첫인상은 청량감을 주면서도 보면 볼수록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내추럴 토파즈 컬러의 색감인데요. 이 컬러 안에는 나무와 바람을 사랑하는 작가의 시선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림을 보고 있으면 제목처럼 나무 사이를 스치는 바람이 아주 생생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생생함의 비밀은 바로 캔버스 표면의 줄무늬 요철인데요. 작가는 이 특별한 캔버스를 만들기 위해 직접 제작한 굴곡자로 일일이 웨이브 라인을 놓고 모델링 페이스트와 사포 작업으로 생동감 넘치는 캔버스를 완성합니다. 이런 오돌토돌한 선들이 빛의 각도를 굴절시켜 그림을 리드미컬하게 만들어주고 그림 속에서 마치 바람 소리가 들리는 듯한 착각마저 불러일으켜줍니다. 장희진 작가는 작품을 통해 자연스러운 굴곡과 역동하는 자연을 자신만의 방법으로 새롭게 표현합니다. 나무의 가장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포착하고 가지 사이로 부는 숲의 산들바람까지 그대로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는 장희진 작가의 윈드 오브 트리였습니다. 장희진 작가의 윈드 오브 트리, 구매를 원하시면 홈스토리 마켓을 참고하세요.